전기차 타시는 분들이 많이들 얘기하는 것이 집밥이 없으면 전기차를 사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얘기하시잖아요. 제가 지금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 집에서 가까운 이제 공영주차장을 와가지고 충전기에 차를 이제 연결해 놓고 그리고 이제 기다리는 중입니다. 이제 이런 부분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거 나중에 해결하면 되지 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하시고, 또 남들이 이제 경제성도 있고 여러 가지 좋다고 하니까 덥석 사시면은 집밥으로 전기차를 충전을 해결할 수 없으실 경우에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처럼 어딘가를 와서 매번 30, 40분씩 충전하는데 시간을 들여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시간의 가치를 좀 가볍게 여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더군다나 이제 여러 명이서 함께 어딘가로 가는 중에 충전소를 들러야 되는 일이 생긴다면은 그 안에 타고 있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낭비하는 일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기차는 집밥이 있는 경우에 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